내보게 바로 됐다 해도 안 되겠다.
아니 뭐 시속 26km, 30km 시달려오는데
하려고 다 추월한 거죠. 나는 내가 왜 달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달리니까 쫓아온 거야 그냥.
여기는 완전히 봄이라는 게
막 이게 막 달리는데.
아까 쭉 왔으면 여기서 일로 오는 거네. 차들이 천천히 다녀서 그나마 다행이야. 네. 아이.
나 이제 고민해야 돼. 저기
스킬도 배웠는데.
저기 산길을 찾아.
한 길을 못 타. 한 길이 길이 연결되게 지금 거기는 차가 많진 않아요.
산길이요?
남도대교. 야, 인증샷 하나 찍어야지. 여기 뭐 인생샷 있다. 여기 빨리 와서 여기서. 사진 잘 나온다. 진짜 멋지다 여기.
빨리 빨리 와, 빨리 빨리. 빨리 이제 4명 와 빨리. 자전거 다 틀어놓고.
와, 저도요? 응. 오케이. 이 길이 맞아? 도로 밑에 길로 가고 있어. 1, 2, 1, 2. 올라가야 돼?
아, 고맙습니다.
어이, 수고했어.
나. 와 이거.
소요된 시간은 1시간 28분이며 평균 속도는 시속 17.0km.
더라고? 안에는 못할 거야. 그 주식 왼쪽에, 왼쪽 아래. 와, 멋진데.
선배님 인터뷰인가요?
어.
<laughs>
자, 춘천에 살아있다 해서 <laughs> 이번에는 <laughs>
언어영역인가요? <laughs>
이제는 하동에 살고 싶다. 그지? 멋지다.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정말 멋지다.
네, 날씨가 너무 좋네. 하늘이 너무 멋져.
응. 오. 우와. 그래서 최참판댁 다 와갑니다.
여기서 딱 보고 누가 일을 하나 안 하나 지켜보고 있었어.
예. 근데 실존 인물은 아니니까 소설 속의 주인공이죠. 아, 개나리 보니까 이쁘다 아주. 내가 여기 왔을 땐 저 공사해가지고 했는데 다 완성됐네, 공원.
아, 차길이 없다. 길이 없어.
여기 위험해.
아.
1km입니다. 현재 시간은 오후 6시 16분입니다.
한 시간만 더 가면 되지 않나요? 아직도 한 시간을 더 가야 돼?
15km.
15km요?
아. 어.